11시 주식온에서는 급등주 AI 포착 종목을 통해서 탄력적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들을 하나씩 살펴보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오늘의 포착된 종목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일성건설 살펴보도록 할게요. 9시 10분에 AI가 포착을 해서 현재 24%대 급등세 보이고 있습니다. 일성건설의 경우에는 지금 우크라이나 재건주 관련해서도 또 움직이고 있고 자체 아파트 브랜드로 또 트루엘, 온클래스도 보유를 하고 있는데 오늘 이렇게 갑자기 또 이렇게 큰 시세가 나오고 있는데 이 종목 오늘 어떻게 좀 대비를 해볼까요?
재건 관련주 테마로 엮이면서 오늘장의 상승세가 눈에 띄게 나오고 있다라고 먼저 말씀을 해드리고 싶어요. 아침 9시 10분에 포착을 하고 나서 지금 포착하고 나서 거의 15% 정도의 상승세가 나왔는데요. 이런 종목들이 요즘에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해드리는 게 뭐냐면, 아까도 말씀해드렸지만 어떻게 보면 대장주 그리고 이등주 이런 종목들이 계속적으로 상승세가 나왔는데, 그런 종목들이 많이 올라가니까 이제 안 올라갔던 종목들 중에서도 일성건설이 오늘장에서도 거의 20%가 넘는 상승세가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해드리고 싶어요. 근데 이 흐름을 전체적으로 본다라고 하면은 나쁘냐라고 본다라면 저는 더 추가적인 상승세나 이런 부분이 나올 가능성은 만들어졌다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이 뭐냐면, 지금 매물대 구간이 있습니다. 여기 매물대 구간이 있는데 이 자리도 강력하게 돌파를 하고 지금 어떻게 보면 수급세나 이런 부분이 탄탄하게 올라가고 있는 부분이 더 긍정적으로 작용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그렇다라고 본다면 이 자리만 더 지켜준다라고 한다면 재차 한 번 더의 상승세 이런 부분은 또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해드리는 게 뭐냐면은, 차트상으로 지금 많이 떨어졌습니다. 우리가 많이 떨어졌는데 이 떨어질 때 모아갔던 사람들이 이렇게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매물대나 이런 부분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매도세가. 근데 이렇게 많이 급등세가 또 나오고 있지만 매도세가 안 나오고 있다는 거는 이 종목이 더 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하는 분들이 더 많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이 차트상의 심리로 작용을 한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기 때문에 이 일성건설 같은 경우는 지금 당일에도 거의 15% 정도의 상승세가 나왔지만, 저는 여기도 어떻게 보면 내일장에서 좀 더 조정이 나온다라고 하면 양봉, 음봉, 양봉 스타일로 한 번에 더 상승세는 나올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재건 관련주를 노리시는 분들은 이런 종목들도 계속적으로 유심히 지켜보면 큰 수익을 얻어갈 수 있지 않나라고 말씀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내일장에서 조정이 나온다면 다시 한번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오늘장에서 포착 이후에 15% 넘게 상승하는 모습 보였었는데 9시 10분에 포착을 했습니다. 오늘 상승세가 가팔라서 현재 24% 넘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 모멘텀이 계속해서 살아있는 만큼 이 종목에 대한 앞으로의 추가 시세까지 충분히 노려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AI의 도움을 받아보시면요. 장중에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포착해서 가져가 보실 수가 있습니다. 나도 우리 시장에서 급등하는 종목들 미리 좀 체크해서 이 포착한 종목들 위주로 좀 공략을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샵 3989번으로 문자메시지 보내주시면 방송 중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AI의 포착 종목들을 직접 또 체험해 보실 수 있도록 무료 체험권까지 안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바로 샵 3989번으로 문자 주셔서 추가적으로 급등주 AI 프로그램까지 무료로 체험해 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추가적으로 또 오늘 함께하는 전문가님의 추가적인 대응 전략까지 모두 챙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팍스통신망으로 들어오시면 저희가 추가적인 대응 방법들까지 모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투자 전략까지 추가적으로 모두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종목 살펴보도록 할게요. MSC입니다. 식품 관련주에서 저희가 오늘 AI가 10시 1분에 포착을 했습니다. 그 이후에 또 시세가 나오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더본코리아가 상장 이후 조금 쉬어가는 흐름을 보였었죠. 그러다가 오늘 다시 최고 18%까지 급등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현재는 조금 윗꼬리를 달고 내려오고 있긴 하지만요. MSC의 경우에는 K푸드의 그 소스와 양념을 또 납품을 하고 있기 때문에 더본코리아의 시세와 맞물려서 함께 좀 추가적인 상승까지 나온 것으로도 보입니다. AI가 이 시점을 또 기가 막히게 또 포착을 해서 추가적인 급등까지 또 나타냈는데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또 K푸드와 관련해서 앞으로도 좀 기대를 해봐도 좋을까요?
좀 더 긍정적으로 바라볼 필요는 있다라고 말씀을 해드리고 싶고, 올라가는 이유 중에 하나는 얼마 전에 나왔던 뉴스가 뭐냐면 미국 전역에 인공색소 금지 확산 전망에 천연색소를 사용하고 있는 MSC가 좀 더 부각이 되면서 이런 부분이 나왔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하지만 차트상으로 본다라고 하면 이 차트 같은 경우는 우리가 좀 더 유심히 지켜볼 필요는 있다. 한 번 상승세가 나올 때 급등세가 나오는 연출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올라갈 때 정말 빨리 올라가고 떨어질 때도 정말 빨리 떨어지는 부분. 근데 지금 상승세는 그렇게 많이 올랐다라고 본다라고 하면 아직까지는 덜 올랐다라고 볼 수가 있고, 제일 중요한 거는 한 번 상승이 크고 그 다음 상승세, 그 세 번째 상승세는 더 약해졌어요. 근데 이때는 우리가 어떻게를 해야 되냐라고 본다라면, 자세하게 본다라고 하면 여기 이번 상승세 때는 좀 더 약하게 올라갈 가능성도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지수도 많이 빠지고 있고 이런 종목들, 시총 낮은 종목들 쪽으로 수급세나 이런 부분이 더욱더 들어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더 올라갈 가능성은 있다. 그렇다고 본다라면 우리가 차트상으로 보면은 여기 두 번째 구간, 세 번째 구간보다는 고점 부분을 본다라면 더 낮아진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상승하려고 한다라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은 한 6,500원까지는 충분히 여력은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장에서도 5%대가 넘는 상승세가 나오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좀 더 상승 여력은 충분히 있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보면서 가자라고 말씀을 해드리는 부분이, 이렇게 우리가 차트를 과거를 봤을 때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한 번에 상승 살 때는 정말 크게 올라갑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올라갈 때는 좀 더 약했던 모습세, 그리고 세 번째는 좀 더 약한 모습세, 이런 부분이 계속적으로 연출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번 상승세도 6,500원까지 잡고 한번 대응을 해보신다라고 한다면 좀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더본코리아나 이런 부분도 어떻게 보면은 지금 시장에서 계속적으로 부각이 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물론 그런 부분이 어떻게 보면 MSC에도 부각이 되면서 오늘장의 상승세가 나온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지만, 어떻게 보면은 이 F&B 관련 종목들은 상장하고 나서가 제일 강했던 부분이 제일 커요. 그렇기 때문에 장기적인 투자보다는 단기적인 투자 관점으로만 지켜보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미국 전역에 인공색소 금지와 관련된 이제 규제가 내려지면서 천연색소 향료를 또 연구 개발하는 오늘의 MSC 종목으로 좀 시세가 몰리고 있는 모습도 나타났습니다. 더본코리아 관련해서도 좀 움직일 수는 있다라는 말씀 주셨지만 이런 F&B 관련 종목들은 상장한 이후에 좀 이런 탄력이 떨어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 점은 좀 참고하셔서 또 시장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AI가 급등주들을 포착해서 알려주기 때문에 이 정말 많은 테마로 수급들이 분산되는 상황에서도 어떤 종목들에 좀 수급이 쏠릴 수 있는지, 어떤 종목이 좀 급등세를 이어갈 수 있는지 좀 내가 스스로 판단하기 어렵다, 이 시장을 대응하는 게 어렵다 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 AI 급등주 포착하는 방법을 또 나도 한번 체험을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이렇게 포착 시간까지 이렇게 저희가 알려드립니다. 오늘 방금 살펴봤던 MSC의 경우 저희가 10시 1분에 포착을 해서 그 이후로 좀 시세가 나오는 모습 보였었는데 이렇게 급등주 AI 포착에 도움을 좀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샵 3989번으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요. 저희가 방송 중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방송 중에 이 급등주 AI가 포착한 이 무료 체험 해보실 수 있는 방법 저희가 문자 메시지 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저희가 안내 드리고 있으니까요. 나도 좀 이 AI 포착에 도움을 좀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지금 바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오늘 함께하고 있는 이정호 전문가님과 다양한 대응 전략까지 추가적으로 챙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 아래 보이시는 QR코드 한 번만 스마트폰 카메라로 스캔해 주시면요. 팍스통신망 이용해 보실 수 있으니까요. 방송 중에 열려있는 팍스통신망 들어오셔서 장중에 실시간 대응까지 모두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 종목 살펴보도록 할게요. 퍼스텍입니다. 퍼스텍은 오늘 9시 31분에 또 저희가 포착을 했습니다. 그 이후로 지금 오늘 방산 관련주 또 드론 관련해서 또 움직이는 종목이기도 한데요. 오늘 지금 현재 5%대 상승세 현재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뭐 항공우주라든지 유도무기, 지상무기, 해상 수중무기 등등 정말 다양한 방위산업 분야와도 엮이고 있기도 하고 또 특히 항공우주 분야에서 또 참여를 하고 있고 나로호 사업에도 또 참여를 했던 또 이 종목이기도 하죠. 이 종목 저희가 어떻게 좀 살펴보면서 대응해보면 좋을까요?
네, 요즘 어떻게 보면 트럼프 트레이드 관련해가지고 방산 그리고 우주항공 쪽으로 계속적으로 확산세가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해드리는데, 퍼스텍도 어떻게 보면은 우주항공 쪽 그리고 방산 쪽을 다 같이 하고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말씀해드리고 싶고, 재건 쪽에서도 빛을 발해볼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해드리고 싶어요. 지뢰 제거 관련해가지고 로봇이나 이런 부분이 개발이 부각됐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날 경우에는 지뢰 제거나 이런 부분이 더욱더 가파르게 올라갈 가능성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어떻게 보면 퍼스텍이 재건도 되고 우주항공도 되고 어떻게 방산까지도 엮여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막상 주가나 이런 부분을 보면은 생각보다 다른 종목에 비해서 되게 약한 모습새가 나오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는데, 저는 좀 더 끈기 있게 좀 들고 가는 전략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해드리고 싶어요. 시총도 어떻게 보면 2천억 밑에 있는 종목이고 대주주도 후성입니다. 후성의 계열사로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탄탄한 부분도 있다라고 말씀을 해드리고 싶고, 실적이나 이런 부분을 봤을 때는 적자인 기업은 아니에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매출이나 영업이익이 계속적으로 꾸준하게 올라가고 있냐라고 본다면 그런 부분도 아니기 때문에 조금의 악영향은 있지만 지금 시장에서 원하고 있는 방산 그리고 우주항공 그리고 재건까지도 엮여 있는 종목, 이렇게 세 개까지도 엮여 있는 종목이 그렇게 흔치가 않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는데, 이 퍼스텍은 다 엮여 있는 부분이 좀 더 시장에서 부각이 된다라고 하면 테마성으로도 더욱더 올라갈 여력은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지금 AI가 포착하고 나서 거의 진입가 부근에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안 가지고 계신 분들이나 아니면 신규 종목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퍼스텍을 들어가도 괜찮다라고 말씀해드리고 싶고, 차트상 관점으로 봤을 경우에도 지금 자리가 정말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해드리는 게 그렇게 많이 오르진 않았습니다. 물론 바닥권을 딛고 나서 한 번의 상승세가 나왔지만 지금 이 자리에는 뭐냐면 트럼프 당선 관련해가지고 부각이 되면서 올라가줬다가 지금은 막상 당선되고 나서는 올라가주는 모습은 안 나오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일성건설이나 다른 종목들도 봤다시피 한 번에 큰 상승세가 나올 가능성도 있다. 그런 종목들을 기대해보면서 들어가는 전략도 맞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아직까지도 매물대 관련해가지고는 아직까지 살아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만 이제 돌파를 해준다라고 하면, 네, 이제 3,750원만 돌파를 해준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4,000원에서 5,000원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지금 저가권이다라고 전 생각을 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산, 그리고 우주항공, 그리고 재건까지도 엮여있는 퍼스텍이라는 종목을 유심히 지켜보고 모아가시는 전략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지금 딱 이 시점에 트럼프 트레이드와 관련해서 함께 움직이는 종목들 방산, 우주항공, 또 우크라이나 재건까지 함께 꼭 살펴보셨을 것 같은데 이렇게 모든 테마를 함께 엮일 수 있는 종목이 이 퍼스텍이기도 합니다. 추가적으로 지금 항공우주와 관련된 이슈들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까지는 좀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약했던 경향은 있었습니다만 대주주가 또 후성이기 때문에 또 탄탄한 기업 구조를 또 가지고 있고요. 또 추가적으로 한 번에 좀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까지 말씀을 해주신 만큼 이 종목 아직 보유하고 계시지 않은 분들이라면 아직은 포착가 주변에 있기 때문에 지금 좀 어느 정도 담아보시는 것도 또 추천을 해주셨습니다. 지금 시점에서 시장 대응을 해보신다면 나중에 시세가 나왔을 때 추가적인 급등이 나왔을 때 또 어느 정도 챙겨보실 수가 있겠죠. 오늘 전반적으로 AI가 이 종목 포착해주면서 포착한 시간이 오전 9시대였습니다. 근데 그 이후로 지금 5% 가까운 상승 나왔습니다. 이 종목의 경우에도 계속해서 집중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AI 시스템이 이렇게 포착해주는 급등주들을 내가 조금 미리 받아보고 싶다. 오늘 시장 안에서 급등할 수 있는 AI 포착 종목들 챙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방송 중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AI 무료 체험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샵 3989번으로 메시지 보내주시는 분들 방송 중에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이 방송 중에 보내주신 분들에게 무료 체험권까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문자 주셔서 함께해 주시고요. 지금 함께하고 계시는 이정호 전문가님과 팍스통신방 들어오셔서 대응 전략까지 모두 챙겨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 종목도 역시 방산 관련해서 포착을 했습니다. 휴니드 9시 17분에 포착을 했는데 현재 지금 급등세 나타내고 있습니다. 오늘 10% 넘게 상승세 보이면서 현재 12% 넘는 급등을 보이고 있는 방산 관련 대표적인 종목이기도 하죠. 실제로 지금 무기 체계 구축을 위한 또 소프트웨어와 또 해외 사업도 같이 하고 있는 종목이기도 하고 또 방위 사업청과 한화 시스템에 주요 납품을 하고 있기도 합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방산 관련주들이 움직일 때마다 좀 크게 크게 좀 시세를 내고 있는 모습 좀 확인하셨을 것 같은데 이 종목 지금 그래도 고점 부근에 있단 말이죠. 이 종목은 저희가 어떻게 좀 대응을 해볼까요?
지금 방산 관련해가지고는 다 긍정적이다라고 먼저 말씀을 해드리고 싶어요. 방산 그리고 우주항공 이렇게 두 개가 같이 겹쳐있는 종목들이 더 상승 탄력이나 이런 부분이 더 높다라고 말씀을 해드리는데, 대표적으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랑 LIG 넥스원 같은 경우는 우주항공 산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이 더 어떻게 보면은 현대로템보다 더욱더 상승세가 좋았던 모습도 있었어요. 근데 이 휴니드 같은 경우 종목도 방위산업을 하고 있고, 그리고 해외 산업 같은 경우는 항공과 전기 사업을 하고 있는데 대주주로 갖고 있는 회사가 바로 우리가 다 알고 있는 회사, 바로 보잉이라는 회사입니다. 이 보잉이 어떤 회사냐라고 본다면 우리가 해외여행이나 이런 부분 갈 때 보잉 747, 뭐 에어버스 이렇게 있잖아요. 에어버스는 프랑스고 보잉은 미국 기업인데, 그만큼 어떻게 보면은 이 항공 관련해 가지고 탄탄한 기업이 대주주로 있는 부분이 있고, 이 휴니드는 거기서 이제는 항공 전기 장비나 이런 부분을 납품했던 부분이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오늘장에서도 한화 시스템이 되게 큰 상승세가 나와주고 있는데, 주요 고객처로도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뭐 한화 시스템도 있는 부분이 크게 작용을 했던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휴니드 같은 경우는 지금 상승하는 부분이나 이런 부분을 보면은 한화 시스템을 봤을 경우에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트럼프 당선되고 나서 계속적으로 올라가줬던 모습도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 휴니드 같은 경우는 어떠냐요? 오늘장에서 이제는 뭐 10%가 넘는 급등세가 나와주고 있고, 이 대장주가 먼저 올라가고 그 다음에 이제 휴니드 같은 종목들이 지금 올라가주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는데, 한화 시스템 같은 경우는 진짜 이번 주 내내 올라가주고 있어요. 그리고 그것도 적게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2만 원대의 주가는 이제 거의 3만 원까지도 육박하는 모습도 나오고 있는데, 거의 바닥권에서 본다면 50%가 넘는 상승세도 나와주고 있다. 그렇게 본다면 우리가 이제는 휴니드를 들어갈 때 지금 자리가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부분도 있고, 과거에 올라가줬던 때 8월 달에 차트를 본다라고 한다면 지금 자리도 충분히 올라갈 여력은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시총이나 이런 부분을 본다고 하면은 아까 퍼스텍도 2천억 미만이었죠. 이 휴니드도 지금 1,300억대 2천억 미만의 구간에 있고, 대주주 지분이나 이런 부분도 다 양호하다라고 말씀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실적이나 이런 부분을 봤을 때는 퍼스텍보다 더 어떻게 보면 더 좋은 부분이 있습니다. 매출액이나 이런 부분도 더 높고 영업이익도 더 높은 점, 이런 부분이 어떻게 보면 플러스 점수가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되고 있는데, 시총은 퍼스텍이 더 높은 점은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어떤 테마성이나 이런 부분이 더욱 더 많이 낀 부분이 있다. 하지만 휴니드 자체적으로 실적이나 이런 부분을 본다라고 한다면 지금 주가는 더 올라가도 안 이상한 자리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그리고 AI도 예측 랭킹이나 이런 부분을 봤을 때는 84점, 그리고 외기 점수도 64점, 빅데이터도 59점을 줬던 부분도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추가적인 상승세나 이런 부분 더욱더 높게 나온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이 상승 에너지 폭을 본다라고 한다면 아까도 비교했다시피 퍼스텍이나 이런 부분을 보면 상승 에너지 쪽으로 좀 더 약한 모습세, 그리고 휴니드는 더욱더 꽉 찬 모습세도 나오잖아요. 이런 부분이 어떻게 보면 재무제표나 주가의 가격대나 이런 부분을 봤을 경우에는 퍼스텍보다는 휴니드가 좀 더 저평가된 부분은 충분히 있다라고 판단하는 부분이 AI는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지금 자리에서도 계속적으로 저점을 올리면서 올라가주고 있는 포인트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렇게 본다라고 한다면 이제 남은 거는 고점 부분을 돌파해줄 때까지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냐라고 본다면 저는 충분히 갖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지금 미국 증시도 어떻게 보면 방산주 그리고 항공주들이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는 부분이 뭐냐면 계속 트럼프가 당선 이후로 이제는 우주항공이나 이런 부분은 법 제재하나 이런 부분이 더욱더 더 낮아질 수 있는 부분, 진입장벽이 낮아질 수 있는 부분, 그런 부분이 또 기업 입장에서는 긍정적으로 작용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휴니드라는 종목도 이제는 우리가 지켜를 봐야 된다. 우리가 이때까지는 대장주인 한화시스템과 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LIG넥스원 이런 종목들이 계속적으로 올라가줬다라고 한다면 그 훈풍이 이제는 중소형주까지도 올라갔기 때문에 이번에 오늘장에서 10%가 넘는 상승세가 나왔지만 추가적인 상승세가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저는 지금 자리도 충분히 괜찮다라고 말씀해드리고 싶고, 이제 슬슬 모아가신다라고 한다면 한 번의 상승세가 나올 경우에 그때 수익을 보고 나오자. 왜냐면 한화시스템과 이런 종목들도 차트를 보면은 10% 올랐네? 조정 들어오면 들어와야지 하다가 놓치고 놓치고 해가지고 요 며칠 새에 거의 30%가 넘는 상승세가 계속적으로 연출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 투자자 입장이라고 한다면 지금 거의 웬만한 시장의 수급세나 이런 부분은 트럼프 트레이딩 쪽으로 다들 들어오고 있다. 그렇게 본다라고 하면 우리는 어떻게 본다라면 이런 종목들을 놓치지 않고 지금 고점이다라고 생각해도 조금이라도 들어간 다음에 수익을 챙기고 나오는 전략이 맞지 않나라고 말씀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제 시장의 수급세는 대부분 트럼프 트레이딩 쪽으로 쏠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중에서도 방산이라든지 우주항공 쪽이 특히나 계속 좀 이어지고 있죠. 그렇다면 휴니드를 꼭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앞으로 이런 방산 관련주들 시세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가능성 높게 보고 계신 만큼 휴니드의 지금 자리가 부담스러운 자리는 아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현재 과거 차트를 본다면 현재 시세가 좀 저평가된 부분도 가져가고 있고요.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만큼 이런 중소형주까지 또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부분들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트럼프 트레이드 관련주들 오늘 또 AI가 포착을 해서 휴니드 13% 가까운 또 상승률 이끌어냈었는데 오전에 9시 17분에 포착하자마자 또 시세를 주면서 급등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이렇게 그날그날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좀 잡아내고 싶다. 이런 종목 좀 스스로 찾기는 어렵지만 도움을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샵 3989번으로 문자메시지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문자메시지 보내주시면요. 추첨을 통해서 AI 급등주 포착해 보실 수 있는 무료 체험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네, 지금 바로 문자 주셔서 모든 전략들까지 받아보시고요. 아래 보이시는 QR코드 스캔하고 들어오시면요. 오늘 함께하는 이정호 전문가님과 다양한 시장 대응 전략까지 살펴보실 수 있겠습니다. 방송 중에만 열려 있으니까요. 이벤트도 팍스통신방으로 들어오시는 것도 지금 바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어서 또 추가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샤페론입니다. 샤페론 오늘 지금 윗꼬리를 살짝 달고 내려오고 있긴 하지만요. 샤페론 저희가 9시 19분에 AI가 포착한 시점부터는 상승세 이어가다가 지금은 좀 상승분을 반납을 하고 윗꼬리 달고 내려오고 있습니다. 기술 이전 논의 소식이 전해졌죠. 샤페론은 또 바이오 유럽에서 글로벌 제약사들과 아토피 피부염 치료제라든지 알츠하이머 치료제라든지 또 이중항체 면역 항암제와 같은 이 주요 파이프라인에 대해서 활발한 기술 이전 논의를 진행한 바 있습니다. 이 같은 소식 때문에 샤페론 앞으로도 이런 재료들 가지고 움직일 걸로 보이는데 제약바이오주들이 오늘 또 전반적으로 힘을 좀 빼고 있는 모습이기도 한데요. 이 종목 어떻게 앞으로도 살펴보면 좋을까요?
AI가 정말 많이 잡는 종목 중에 하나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그만큼 잡을 때마다 항상 수익을 줬던 종목이었고, 오늘 장에서도 이제는 어떻게 보면 차트상으로 본다면 고점 부분이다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겠지만, 저는 전체적으로 보면은 상승 엠파 부분이 좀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그 말은 뭐냐면은 상승을 한번 하고 나서 하락을 어느 정도 했습니다. 하지만 저점을 지키는 부분이 제일 크다라고 말씀을 해드리잖아요. 제가 가장 중요한 부분은 고점에서 고점을 갱신하는 부분도 중요하지만 저점을 올라가주면서 올라가는 부분이 더 크다. 그 말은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는 저점을 높이고 올라간다는 거는 이 종목은 어느 정도 하락이 된다라면 들어가야지. 그러면 이 종목 항상 수익을 줬으니까. 그 말은 이제는 지지라인이 형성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만큼 저점을 높이고 올라가는 종목들은 고점까지도 한 번은 더 갱신을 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판단을 해주시는 게 좋은데, 그런 흐름이 나와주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AI 같은 경우도 한번 계속적으로 수익을 <clears throat> 잡을 때마다 수익을 줬고, 이제는 고점 부분에서도 이제는 한 번 더 상승 탄력을 받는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올라갈 가능성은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이 아토피 치료제 관련해 가지고 계속적으로 얘기가 나오고 있는 부분이 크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보면 애들 키우신 분들은 아토피 걸리지 않을까 되게 막 먹는 거나 아니면은 연고나 이런 부분 되게 집중하는 모습도 되게 많은데, 그런 부분이 어떻게 보면 되게 예민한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만약에 아토피가 치료된다라고 한다면 보다 판매량이나 이런 부분은 많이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크다. 왜냐하면 이게 아토피라는 게 뭐냐면은 웬만한 사람들도 거의 다 갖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지금 어떻게 보면 과거에는 별로 없었지만 요즘에 어떻게 보면 현대화 시대로 오면서 아토피가 더욱더 늘어난다라고 하는데, 그런 부분이 좀 더 개선된다라고 한다면 매출적인 측면이나 이런 부분 올라갈 수 있는 부분도 있고, 유럽에서도 계속적으로 얘기가 좋게 나오고 있고 차트상으로도 계속적으로 우상향을 하고 있다. 그리고 시장은 금리 인하가 된다고 한다면 제약바이오 쪽으로 수급세나 이런 부분 더욱더 들어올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 전체적으로 제약바이오 시장 요즘에는 조금 어떻게 보면 트럼프 트레이딩 관련해가지고 수급세가 많이 들어와서 제약바이오가 조금 재미없는 시장이 됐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이때 이제 슬슬 모아가야 되지 않나. 어떻게 보면 단기적 트레이딩 관점으로는 트럼프 트레이딩을 노리시고 중장기적인 전략은 아직도 제약바이오는 살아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보면 투자자 관점으로는 이 샤페론이나 종목 어떻게 보면 실적이나 이런 부분은 잘 안 좋게 나오는 부분도 있어요. 하지만은 어느 고점 부분에서도 비중을 조금 더 들어가신다라고 한다면, 투자를 하신다라고 하면 괜찮은 전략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목표가 같은 경우는 짧게 짧게 수익을 보고 나오시는 전략이 좋다라고 말씀을 해드리고 싶어요. 한 10% 정도인 5,700원 정도까지만 노리시고 여기서 수익을 보고 나오신 다음에 좀 더 조정이 들어오시면 5,000원 부근 밑에서부터 또 다시 한번 모아가시는 전략, 이런 부분이 좀 더 트레이딩 관점으로 괜찮지 않을까. 왜냐면은 무조건 좋은 종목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꾸준하게 들고 가시는 전략보다는 어느 정도 일정 가격에서는 정리를 하시고 또 조정이 들어올 때 모아가시는 전략, 이렇게 대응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샤페론 살펴봤습니다. 기술 이전 관련 논의 소식이 들려오면서 또 오늘 시세를 줬다가 현재는 조금 윗꼬리를 달고 있긴 하지만요. AI가 이 종목 포착해냈습니다. 잡을 때마다 수익 줬던 종목이다라는 말씀 주시면서 현재 좀 고점에서 어느 정도의 부담감은 가져가지만 추가적인 상승 여력은 충분하게 있다라는 말씀 주셨어요. 상승 탄력 앞으로 꾸준히 받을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아토피 치료제 관련된 부분들이 부각될 가능성이 크다 보니까 이 종목 계속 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약바이오는 중장기적으로 앞으로 쭉 살아있는 모멘텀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좀 모아가시는 전략으로 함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샤페론의 경우에는 5,000원 부근에서 모아가라라는 말씀 주신 만큼 이 종목도 계속 체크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AI가 포착한 종목들 샵 3989번으로 문자메시지 주시면요. 무료 체험권 보내드리는 이벤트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방송 중에 들어오셔서 이 추첨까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좀 오늘 시장 살펴보면요. 외국인과 기관이 모두 양시장에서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전반적인 수급이 계속 좀 악화를 하고 있고 환율까지 좀 부담이 되다 보니까 우리 시장 이번 주까지는 조금 이런 힘든 상황을 좀 이어갈 것이다. 장 초반에 좀 말씀을 해주셨었는데 오늘 전반적인 또 수급까지 빠지다 보니까 오후장 또 대응 전략들 또 투자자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오늘의 오후장 좀 어떻게 좀 대응해 보면 좋을까요?
지금 원달러 환율도 이제 거의 1,400원대를 하고 있는데 그 부분이 좀 더 시장에 안 좋은 영향으로 끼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시장을 보면은 안 좋다 안 좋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는데 또 올라가는 종목들만 보면은 아, 수급이 이쪽으로 다 쏠려 있구나 라고 이런 느낌이 강하게 받는 분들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 말은 지금은 어떻게 보면 트럼프 트레이딩 관련해 가지고 집중적으로 봐야 된다. 조정이 물론 들어올 가능성은 있겠죠. 하지만 조정이 두렵다라고 해서 못 들어간다라고 한다면 전 좀 더 아쉬운 시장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이 트럼프 트레이딩이 죽을 때 어떤 종목들이 올라가는지 이런 부분도 우리가 좀 신경을 쓸 필요도 있어요. 그 말은 트럼프 트레이딩이 조정 들어가고 다시 한번 올라갈 때 이 종목 좀 약세를 보여주고 있고, 다시 한번 떨어지면 이 종목이 올라간다 라고 본다라고 하면 전 대표적으로 제약바이오 쪽으로 수급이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있지 않나, 아니면은 2차전지까지도 포함해서 그런 부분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지수가 우리가 얼마 전에 올라갈 때 본다라고 하면은 2차전지가 랑 제약바이오가 강세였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때 본다라고 하면은 트럼프 트레이딩이 약간 주춤할 때는 2차전지 아니면 제약바이오가 오르고, 하지만 지금 시장에서는 트럼프 트레이딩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이쪽을 조금 더 즐기면서 갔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해드리고 싶습니다.